불탑을 세우는 공덕. 여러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후 사리에 공양하는 사람이 천만억의 탑을 세울 때 금, 은, 파리, 자거, 마노, 매괴, 유리, 진주 등으로 만들고 아름답고 훌륭한 장엄거리로서 찬란하게 탑을 꾸미며 또는 석굴을 파서 불당을 짓기도 하고 전단향과 침수향으로 짓기도 하고 목밀나무나 다른 재목이나 벽돌이나 진흙으로 짓기도 하고 넓은 벌판에 흙을 쌓아서 불당을 짓거나 또는 아이들이 장난으로 모래를 쌓아 불탑을 만든다면 이런 사람들은 모두 이미 성불하였으니라.